부모가 자식에게서 독립하는 방법, 자식만 바라보지 마라. 자녀를 만나면 세 가지 척하라는 정약용 선생의 가르침은 성인 자녀와의 관계를 평생토록 평안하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자식이 어리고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 생각하지만 이미 그들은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스스로 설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이때 부모의 과도한 개입은 따뜻한 사랑이 아닌 무거운 간섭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보아도 보지 않은 척하는 못 본 척의 지혜를 실천하십시오. 자녀의 사적인 어려움에 섣불리 나서기보다 침묵으로 존중하고 든든한 등불처럼 곁을 지켜주는 것이 바른 도리입니다. 둘째, 가진 것이 없는 척하는 무일척의 가르침을 따르십시오. 반복되는 재정 지원은 자녀의 자립심을 해치고 감사를 당연함으로 바꾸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단호함으로 자녀가 스스로 삶을 경험하게 하십시오. 셋째, 모르는 척 물음을 삼가는 막문척의 배려를 보이십시오. 마음이 괴로울 때 캐묻기보다 스스로 마음을 정리할 시간을 주고 기댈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 세 가지 지혜로운 거리두기를 통해 부모는 평안한 노후를 얻고 자녀는 강인한 독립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부모로서의 마지막 임무이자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입니다.